여러분이 발더스 게이트 쓰리로 씨알피지에 입문한 이상 여러분은 망했습니다. CRPG 역사에서 이런 수준의 게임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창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알피지의 새 기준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로 논쟁이 있었지만 좀 부질없게 느껴집니다. 발더스 쓰리가 새 기준이 되든 말든 이미 새로운 세대의 게이머들은 발더스 쓰리로 버린 몸이 됐습니다. 벌써 최상품을 맛봤는데 눈을 낮추라고 한다면 어디 그게 가능한 얘기인가요? 머리로는 그러고 싶어도 가슴으로는 안 되는 게 바로 눈을 낮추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게임이 그렇듯 발더스 게이트 쓰리라고 완벽한 게임은 아니고 특정 분야에서는 더 잘 해냈거나 발더스 쓰리가 전해줄 수 없는 맛을 전해준 씨알피지들이 존재합니다. 발더스 쓰리를 입문한 CRPG newbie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다른 씨알피지를 거들떠도 안 볼 겁니다. 하지만 나머지 한 명은 씨알피지의 풍부한 유산에 눈을 뜨고 용감하게도 그 역사 속으로 나아가 볼 겁니다. 아무리 인터페이스가 넘기 힘든 최종 보스처럼 보이고 아무리 그래픽이 쓰레기같이 보여도 그걸 넘어선 가치를 보고 싶어하는 새로운 세대의 게이머들이 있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래식 발더스 게이트 레딧에 올라온 이 포스트가 그렇습니다. 글쓴이는 발더스 게이트 쓰리 플레이어 대부분이 결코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를 시도해보지 않을 거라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그래픽이 후지다는 이유로, 오리지널 신 같은 재밌는 요소가 없다는 이유로, 텍스트가 너무 많다는 이유로, 성우 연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를 싫어하거나 전혀 해보지 않을 거라고요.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차피 발더스 쓰리가 아니었어도 발더스 원과 투를 평생 해보지 않을 유저들입니다. 그래서 반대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쓰리 같은 초대작의 등장은 장르 전체의 축복이고 오리지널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에도 축복입니다. 유명 인디 알피지 개발자 제프 보겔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처음 업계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 난 다른 알피지만 나오면 전전긍긍했다고요. 경쟁에서 밀릴까봐 부들부들 떤 겁니다. 하지만 곧 한 알피지가 히트했다고 해서 그게 그의 게임 판매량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오히려 성공한 알피지는 더 많은 알피지 팬을 낳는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게 다른 알피지 개발자들도 돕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즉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CRPG 장르 전체에 일종의 광고를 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단순히 게임만 팔고 있는 게 아니라 싱글 플레이어 알피지를 플레이한다는 아이디어 전체를 팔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발더스 게이트 쓰리가 거의 사회 현상이 되고 있는 모습에 인디 알피지 개발자 제프 보겔은 오히려 스릴을 느끼고 있죠. 심지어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도 정확히 그 역할을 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양 알피지 팬들은 정말 한줌이었습니다. 어디를 둘러보든 콘솔에서 일본 알피지 하는 사람들밖에 없었고 피씨 통신에나 가야 울티마, 마이트 앤 매직, 위저드리를 하는 사람을 아주 약간 볼 수 있었습니다. 보통은 당시 특수계층에 속한 극소수의 엘리트 게이머들이었죠. 울티마, 마이트 앤 매직, 위저드리 같은 게임이 어마어마한 지적 수준을 필요로 하는 게임이란 얘기가 아니고 당시 고급 컴퓨터를 보유하고 그런 영어로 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계층 자체가 극히 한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인 서양 알피지 팬층이 생겨난 건 발더스 게이트 이후입니다. 그때 일본 알피지와는 전혀 다른 세계에 눈을 뜬 몇몇 게이머들이 계보도를 올라가 서양 알피지의 전통을 새삼 발견했었죠. 고전 게임이 때론 그래픽이 낡았을진 몰라도 오히려 바로 그랬기에 현대 게임에서조차 찾아볼 수 없는 깊이를 갖고 있기도 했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대한민국 CRPG 결사대 오천 대원 중 오천한 번째가 되길 원하는 용감한 CRPG newbie라면 발더스 게이트 쓰리 이후 어떤 게임을 해봐야 할까요? 그건 발더스 게이트 쓰리의 어떤 점에 마음을 빼앗겼냐에 따라 다릅니다. 만일 포가튼 렐름 세상과 발더스 게이트란 테마 자체가 마음에 들었다면 당연히도 오리지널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를 해보면 좋습니다. 근데 신성 모독을 저지르자면 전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의 메인 스토리가 막 엄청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의 진짜 묘미는 그 다양한 범위의 디앤디스러운 사이드 퀘스트에 있습니다. 발더스 쓰리를 하면서 느끼게 되는 건 라리안 개발진의 덕력과 열정이죠. 발더스 게이트 원과 투는 바이오웨어가 간신히 이제 막 개발자 티를 낼랑 말랑 할 때 게임입니다. 즉 그들은 d&d 덕후가 먼저였고 그 다음에 게임 개발을 배웠습니다. 새로 채용한 직원들도 게임을 만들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허다했고 심지어 유명 프로젝트 리드 중 한 명은 동네 만화방 같은 곳에서 d&d 던전 마스터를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워낙 그 사람의 던전 마스터 실력이 동네에서 명성이 높아 바이오웨어에 채용됐죠. 민스크 같은 발더스 게이트의 전설적인 캐릭터를 포함 게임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동료 역시 직원들이 평소에 하던 d&d 캠페인에서 따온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게임하면서 마주치게 되는 사이드 퀘스트들도 실제 d&d 캠페인의 그 기묘함이 살아있다고 평가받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투도 사실 삼 장 이후로는 그냥 직선 진행이고 조금만 따라가면 바로 엔딩입니다. 하지만 이 장에 어마어마한 양의 사이드 퀘스트가 있고 바로 그 파트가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죠. 발더스 쓰리에서 시네마틱으로 이뤄지는 동료 관계에 감명받았다면 멀리 갈 필요 없이 또 바이오웨어 게임을 찾으면 됩니다. 바로 드래곤 에이지죠. 발더스 쓰리 이전 유일하게 triple A 씨알피지로 불릴만한 게임이 있다면 그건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입니다. 바이오웨어가 아직 전성기를 구가할 때 발더스 게이트 투에서 정립한 공식을 진정 시네마틱으로까지 밀어붙인 작품입니다.
그런 거 보면 바이오웨어가 서양 알피지 업계에 끼친 영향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은 그 어떤 서양 알피지 회사도 동료 퀘스트, 동료 상호작용, 심지어 로맨스도 빼기 어렵습니다. 늘 그랬던 건 아닙니다. 근데 바이오웨어가 이 파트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뒤 사실상 모두가 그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웨어 알피지와 상극에 있던 베데스다마저 동료에 힘을 주는 추세죠. 발더스 쓰리에서 그 풍부한 스토리 측면에 감명받았다면 단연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와 디스코 엘리시움입니다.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는 게이밍 역사상 글에 관한 한 늘 넘버 원의 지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디스코 엘리시움 이후 저는 누가 더 나은지 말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냥 저는 그 둘을 같은 급인 한 세트로 봅니다. 실제로 디스코 엘리시움의 리드 작가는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를 하며 자랐고 그 게임의 결정적 영향을 받아 디스코 엘리시움을 만들었습니다. 토먼트 같은 게임을 재밌게 즐길 계층은 게임으로 독서하는 걸 아무렇지 않게 여길 극소수의 계층입니다. 무척 따분하게 들릴 테고 아마 대개는 그럴 겁니다. 그러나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전율을 불러일으키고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글이야말로 평소에 추구하는 바면 토먼트에서 그걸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 게임의 가치를 몰랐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눈뜨게 됐을 때 느꼈던 소름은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실로 한 사람의 인생마저 바꿔놓을 수 있는 게임이죠. 그렇게 인생이 바뀐 자의 작품 디스코 엘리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게임은 전투가 딱 한 번 있지만 그 한 번의 전투에서 느낀 놀라움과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엔딩 역시 지금 글을 쓰는 이 순간에도 생각하는 것만으로 전율이 일 정도죠. 또한 디스코 엘리시움은 진정 의미 있는 동료는 많을 필요가 없다는 걸 알려줬습니다. 이 게임의 동료는 킴 단 한 명뿐이지만 저는 킴을 다른 어지간한 동료 열 명과도 바꾸지 않을 겁니다. 발더스 쓰리의 미친 상호작용에 감명받았다면 당연히 울티마 세븐입니다. 라리안 창립자 스벤 빙케가 하나의 성배로서 떠받드는 작품이고 그는 아직 그 어떤 게임도 울티마 세븐을 능가하지 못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세상의 시뮬레이션에 관한 한 여전히 사실이죠. 발더스 쓰리의 퀘스트 해결 방법의 다양성에 감명을 받았다면 단연코 폴아웃 원과 투입니다. 현대 서양 씨알피지판은 한쪽에 바이오웨어 라인 알피지가 있다면 다른 한쪽에 폴아웃 라인 알피지가 있습니다. 폴아웃이 추구한 게임 플레이의 자유는 미친 수준입니다. 슈퍼 스팀팩으로 대통령마저 중독시켜 암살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들어봤을 겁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사소한 퀘스트 하나도 한 일곱 가지 정도 해결 방법이 있는 경우가 흔하고 온갖 순서로 퀘스트에 접근할 수 있으며 팩션 사이에서 온갖 곡예를 펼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아는 한 포르노 스타가 될 수 있는 게임은 폴아웃 투가 유일합니다. 폴아웃의 그런 자유와 반응성을 더 극한까지 밀어붙인 게임이 있으니 그건 바로 아케이넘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쓰리에서 도입했다는 영웅의 소식을 전해주는 신문도 아케이넘에서 먼저 시도한 겁니다.
d&d 오판이라는 룰셋에 감명받았다면 솔라스타입니다. 여전히 솔라스타 팬들은 오판 룰셋 구현에 국한한다면 솔라스타가 발더스 쓰리보다 더 낫다 생각합니다. d&d 오판의 재미를 느꼈으면서도 해보니 좀 단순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패스파인더 킹메이커와 의인의 분노를 해봐야 합니다. d&d 역사에서 가장 복잡했던 룰은 삼 점 오판이고 그 삼 점 오판을 더 복잡하게 만든 게 패스파인더 룰입니다. 여전히 삼 점 오판과 패스파인더 일판 룰을 최고로 치는 하드코어 유저들이 많은데요. 이해하기 어렵고 파악하기 어렵다는 건 그만큼 파고들 여지도 많다는 걸 뜻합니다. 즉, 한번 중독되면 헤아릴 수 없는 재미를 주는 거죠. 판타지가 아닌 에스에프나 사이버펑크 세팅 씨알피지를 원한다면 웨이스트랜드 쓰리와 섀도우런 시리즈를 추천할 만합니다. 웨이스트랜드 쓰리에 발더스 쓰리만큼의 동료 관계 같은 건 없고 그만한 상호작용도 없습니다. 하지만 팩션 간의 동학이 잘 구현돼 있고 내 캐릭터의 행동에 따른 반응성도 뛰어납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배경을 좋아하면 재밌게 할 수 있죠. 섀도우런 시리즈는 선형적이고 전투도 간단합니다. 하지만 사이버펑크 테마를 스토리에 녹여낸 솜씨는 장난이 아닙니다. 섀도우런 리턴즈, 섀도우런 드래곤폴, 섀도우런 홍콩 모두 저는 엔딩 볼 때마다 사이버펑크의 그 독특한 씁쓸한 여운 때문에 감상에 젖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는 어떤 파트에서 어떻게 추천해야 할지 모르겠군요. 하필 발더스 쓰리와는 전혀 다른 실시간 정지 시스템에 또 독자적인 룰셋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꾸준히 CRPG 길을 걸어 대박을 친 라리안과 달리 옵시디언이 앞으로 과연 또 씨알피지를 만들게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런 점에서 필라스는 다신 볼 수 없는 명작으로 제 마음에 더 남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정지 전투 시스템은 발더스 원이 처음 세상에 선보였지만 그걸 진짜 예술의 경지로 만든 건 필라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필라스 투에서 완성됐죠. 실로 아름다운 전투 시스템이고 한번 해보면 턴제와는 다른 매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캐주얼 유저에게도 외면받고 하드코어 유저에게도 외면받는 너무 틈새 취향이라 다신 이런 전투 시스템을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투가 아니더라도 전 필라스 원이 제기하는 철학적 주제와 스토리를 사랑합니다. 또 동료 듀런스를 좋아하고요. 글이 너무 많고 쓸데없이 복잡하다고 많은 사람이 싫어하지만 제 생각엔 오직 씨알피지만이 그토록 장대한 분량으로 또 긴 글로 각잡고 진지하게 게임에서 철학적 주제를 탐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점에서 필라스 원은 참으로 다른 일반적인 판타지 게임에서는 맛볼 수 없는 독특한 맛과 감동을 전해줬습니다. 일반적인 판타지 게임이 판타지 코믹스 같다면 필라스는 아마존 특정 항목에 있는 진중한 판타지 소설처럼 느껴진다 할까요?
아참, 끝내려고 보니 아직도 오리지널 신투를 언급하지 않았군요. 전 솔직히 발더스 쓰리가 이룬 대부분은 오리지널 신투가 이미 거의 다 이뤘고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시네마틱 정도만 제외하면요. 국내외를 막론하고 오리지널 신투 스토리는 별로라는 평가가 많고 최종장도 날림이라는 평가가 많지만 전 그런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소수파입니다. 전 오리지널 신투 동료 각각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방식에 감명받았고 마지막 장에서 하나씩 미스터리가 풀려나가는 페이스가 적절하다 생각했으며 최종 보스전은 일박 이일 걸려 깼습니다. 엔딩에서 후일담이 나올 때는 가슴이 벅차 올랐고요. 또한 마지막 장에서 로세와 닥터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순간은 제 알피지 역사에서도 손꼽히는 순간으로 남을 겁니다. 로세가 가만히 노래를 부르던 순간이 기억에 남는군요.
Come to me, the night is dark. Come to me, the night is long. Sing for me, I'll sing along. Sing for me, oh, sing for me. Sway with me, we'll make them scream. Dance with me, we'll make them bleed. Sing for me, I'll sing along. Sing for me, oh, sing for me. Listen, do you hear it? Listen, do you feel it?